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제 씨가 생기지? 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글 최미리, 글 임지호진. 언제 씨가 생기지? 텃밭가에 뚱이와 콩이가 살았어. 둘은 해바라기 씨를 제일 좋아해. 아이 달콤해. 아이 고소해. 콩이네 집 뒤엔 커다란 해바라기가 있어. 가을이 되면 잘 여민 해바라기를 따서 통통한 씨를 가득 얻을 수 있었지. 해바라기가 없는 뚱이는 언제나 씨를 주우러 다녀야 했어. 뚱아, 너도 해바라기를 갖고 봐. 뚱이는 해바라기 씨를 침대에 눕히고 자장가를 불러주려고 했어. 그게 아니야. 콩이가 뚱이를 데리고 마당으로 나갔어. 촉촉하고 부드러운 흙에 씨를 심고 기다리는 거야. 뚱이는 콩이 말대로 흙 속에 씨를 정성스럽게 심고 기다렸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열흘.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화가 난 뚱이는 씨를 심은 흙을 발로 쾅쾅. <gasps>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생명의 아름다움입니다. 아주 잠잠했던 해바라기 씨가 껍질을 뚫고 뿌리가 나왔습니다. 뚱아, 나와봐. 콩이가 부르는 소리에 나가보니 해바라기 쌀이 돋아있네. 뚱이는 화를 내며 밟았던 게 미안했어. 씨는 기다려야 해. 햇빛이 잘 들게 해주고 물도 열심히 주면서 말이야. <gasps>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껍질을 깨고 점점점 뿌리가 커지면서 물도 많이 흡수하게 되고 새싹이 난 것입니다. 뚱이는 콩이가 알려준 대로 꼬박꼬박 물도 주고 햇빛도 잘 들게 해주었어. 해바라기가 쑥쑥 자라서 키다리처럼 커다래졌지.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이 빨간 줄기는 해의 열을 흡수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줄기고, 이 파란 줄기는 물을 흡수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줄기입니다. 언제쯤 씨가 생기는 걸까? 내일 콩이에게 물어보기로 하고 뚱이는 포근한 침대에 누웠어. 아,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나뭇잎엔 아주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로 공기를 빨아들여요. 다음날 뚱이는 콩이에게 갔어. 꽁아, 해바라기에 씨가 안 생기잖아. 둘은 함께 해바라기 있는 마당으로 갔지. 저기 줄기 끝을 봐. 꽃봉오리가 생겼어. 곧 꽃이 피고 씨가 생길 거야. 기다려봐. 뚱이는 또 기다려야 한다는 말에 기운이 다 빠졌어. 이유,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가까이 확대 따다단. 이거 좀 보세요. 아주 커다랬던 그냥 아주 작았던 꽃봉오리 점점점 커져서 탁 펴지려고 해요. 다음날 아침 해바라기가 있는 마당으로 가보니 해를 닮은 노란 꽃이 활짝 피어 있었어. 야, 신난다. 해바라기 꽃이 피었다. 뚱이는 기뻐서 마당을 폴짝폴짝 뛰어다녔어. 이제 곧 통통한 해바라기를 먹게 될 테니까. 그런데 맘만 들여다봐도 씨가 안 보여. 목이 빠지게 꽃만 올려다보고 있는데 자꾸만 벌이 윙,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와. 저리 가, 내 해바라기야. 그렇게 오래 기다렸는데 벌, 나비 때문에 씨가 안 생기면 어떡해? 여러분, 벌과 나비가 꿀을 옮기면서 씨가 생기는 걸 아직 뚱이는 모르나 봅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활짝 피었던 해바라기가 고개를 숙였어. 놀란 뚱이는 콩이에게 달려갔어. 콩아, 해바라기가 시들었어. 야호, 씨가 생겼다. 콩이의 말에 멍해진 뚱이가 꽃을 올려다봤어. 와, 정말 꽃 가운데 씨가 가득해. 와바바바밤. 잘 보세요. 꿀을 옮기다 보니까 많은 구멍들이 생겨서 씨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 공기와 태양, 이런 열기로 물, 이런 것들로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해바라기 씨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뚱이와 콩이는 꽃을 꺾어 씨를 뽑았어. 뚱이가 씨를 깎아먹으려 말했지. 해바라기 씨는 어쩜 이렇게 통통하고 달콤한 걸까? 그건 콩이도 잘 몰랐어. 에이, 그런 게 뭐가 중요해. 뚱이랑 콩이는 신이 나서 얌얌 씨를 뽑아 먹었어. 해바라기 씨는 엄청나게 많아서 뚱이네 창고를 가득 채웠어. 창고에 채우고 남은 씨는 날아가던 새들이 먹고 나무에 타고 오르는 다람쥐도 먹었어. 모두 모두 맛있게 냠냠 씨를 나누어 먹었지. 끝! 여러분, 언제 씨가 생기지? 잘 재밌게 읽으셨나요? 식물은 하루 만에 자라는 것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이 지나야 자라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씨가 안 자란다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마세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